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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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엑스 교장 일 인 진교육 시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을 클릭해 주시면 주기적으로 동영상 업데이트를 알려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다산 정약용 선생이 후손들에게 당부한 유훈을 공유하겠습니다. 앞선 십 회, 십일 회, 십육 회차에 걸친 동영상에서도 다산 선생의 강진 생활과 혼외자 의혹, 술을 끊으라는 편지 내용 등 다산의 일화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내용은 하피첩이라고 해서 다산의 부인 홍혜완 여사가 강진 유배지로 보내온 다홍치마를 종이로 삼아 자식들에게 당부한 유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홍 여사님이 왜 치마를 강진 유배지로 보냈는지는 기강진적중이라는 제목의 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때는 병인년 섣달, 천지는 모두가 꽁꽁 얼었는데 눈 위에 찬 기운이 서리고 수심만 늘어가네. 등불 아래 슬픔만 가득하여 더더욱 잠 못 들어. 님과 이별한 지 칠 년, 만날 날은 아득하네. 여기서 병인년은 천팔백육 년입니다. 내용을 유추해보면 나를 잊지 말아라 는 당부가 담긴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산은 부인이 보내온 치마의 비단으로 이듬해 자식들에게 당부의 말을 적어 광주의 초부, 지금은 남양주 조안면 고향집에 보냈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하피첩, 즉 노을빛 치마로 만든 작은 책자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나온 내용은 일부 시대에 안 맞는 내용도 있지만 현대를 사는 사람들도 새겨들어야 할 구절들도 있습니다. 요약하면 서울을 떠나지 마라, 말을 조심하라, 당파심을 없애라, 게으름을 피지 마라, 근면과 검소만이 살 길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살펴보고 참고하셨으면 좋을 듯 합니다. 첫 번째는 서울을 떠나지 마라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수도권 집중 현상의 원조 주창자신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인터넷 등 정보통신 발달로 옛날과 많이 달라져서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가 서울을 떠나지 마라.
내용을 보면 중국은 문명이 훌륭한 풍속을 이루어서 궁벽한 시골이나 먼 변방에서도 성인이 되고 현인이 되는데 장애가 없다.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으니 도성에서 수십 리만 떨어져도 이미 홍황세계, 홍황세계는 야만지역이라는 뜻입니다. 홍황세계인데 하물며 먼 지방이미랴. 무릇 사대부가의 법도는 벼슬에 나아갔을 때는 바로 산기슭에 거처를 얻어 처사의 본색을 잃지 않아야 하고, 만약 벼슬이 끊어지면 바로 서울에 살 곳을 정해서 세련된 문화적 안목을 떨어뜨리지 않아야 한다. 내가 지금 유배를 당한 처지라 너희로 하여금 당분간 농촌에 물러나 살게 했지만 훗날의 계획은 오직 도성 십리 안에 살도록 하는 것이다. 만약 경제력이 부족하여 도성으로 들어갈 수 없으면 모름지기 근교에 잠시 머물며 과일을 재배하고 채소를 가꾸어 생활하다가 재산이 조금 넉넉해지면 곧 시내로 들어가도 늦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는 말을 조심하라. 사대부의 마음은 광풍제월처럼 털끝만큼도 가려진 곳이 없어야 한다. 하늘에 부끄럽거나 사람에게 부끄러운 일을 일체 범하지 않으면 자연히 신광체반해져 호연지기가 생긴다. 만약에 조그만 재물이라도 탐하여 양심을 저버리는 일이 있으면 바로 이 호연지기가 쫄아 약해질 것이다. 이것이 사람이 되느냐 귀신이 되느냐의 갈림길이다. 너희들은 지극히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거듭 말하는데 말, 구업이라고 하는데 말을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전체가 모두 완벽해도 한 구멍이 우연히 새면 도로 깨진 항아리와 같듯이 모든 말이 다 믿음직스러워도 한마디 말이 우연히 허황되면 도로 귀신의 무리와 같게 된다. 너희들은 지극히 조심해라. 근거가 없고 과장된 말을 하는 사람은 백성이 아무도 믿지 않는다. 가난하고 미천한 사람일수록 더욱 말조심을 해야 한다. 세 번째는 당파심을 없애라. 우리 가문은 선대부터 붕당에 관여하지 않았다. 더구나 우리가 곤경에 처하여 오래 사귄 벗들이 연못에 밀어넣고 그 위에 돌까지 던지는 짓까지 괴롭게 당했다. 너희들은 명심하고 당파적 사심을 철저히 씻어라. 아마도 믿었던 분들한테 배신을 당한 것 같아요.
그 네 번째는 게으름을 피지 마라. 큰 흉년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백성이 죽는 것을 보고 하늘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다. 내가 보기에 굶어 죽는 사람은 대개는 게으른 사람이다. 하늘이 게으른 사람을 혐오하여 형벌을 내려서 없애는 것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근면과 검소만이 살 길이다. 나는 벼슬이 없으니 농장을 너희에게 물려주지 못한다. 오직 두 글자의 신령한 부적이 삶을 넉넉히 하고 가난을 구제할 수 있기에 지금 너희에게 남기니 너희들은 박하다고 여기지 말아라. 하나는 근면이요 하나는 검소이다. 이 두 가지는 좋은 전답보다도 나아서 한평생 쓰고도 남는다. 근면이 무엇이냐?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아침에 할 일을 오후로 미루지 말며 맑은 날의 일을 비가 올 때까지 지체하지 말고 비 오는 날의 일을 갤 때까지 끌지 말며 늙은이는 앉아서 감독하는 일이 있고 어린이는 다니며 도울 일이 있으며 건장한 사람은 힘쓸 일을 맡고 아픈 사람은 지킬 일을 맡으며 부인은 사경, 사경은 밤 한 시에서 세 시입니다. 사경이 되기 전에는 잠을 자지 않는다. 요컨대 집안의 남녀노소 중에 놀고 먹는 식구가 한 명도 없고 한순간도 무료한 시간이 없는 것, 이것을 근이라고 한다. 이러한 생각은 지금 눈앞의 가난을 견디는 방편일 뿐만 아니다. 부귀가 하늘을 찌를지라도 사군자가 가정을 다스리고 자신을 단속하는 방법으로 이 근면과 검소 두 가지를 버리고는 시작할 곳이 없다. 너희들은 모름지기 명심해라. 검소가 무엇이냐? 의복은 몸을 가리면 된다. 고운 베로 만든 옷은 해지고 나면 만고에 처량한 티가 나지만 거친 베로 만든 옷은 해져도 별 상관이 없다. 옷 한 벌을 만들 때마다 모름지기 이후에도 고운 옷을 계속 지어 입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해야 한다. 만약 고운 옷을 계속 입을 수 없다면 고운 옷을 해진 채로 입어야 할 것이다. 생각이 여기에 이르면 고운 옷을 버리고 거친 옷을 취하지 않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음식은 생명을 연장하면 된다. 무릇 산의 진미라도 입안에 들어가면 바로 더러운 것이 되어버리므로 목구멍으로 넘어가기도 전에 남들이 침을 뱉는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 귀하게 여기는 바는 성실이니 속일 수 있는 것은 전혀 없다. 하늘을 속이는 것이 가장 나쁘고 임금을 속이고 어버이를 속이는 것으로부터 농부가 짝을 속이고 상인이 동물을 속이는 데 이르기까지 모두 죄가 된다.
그런데 속일 수 있는 물건이 오직 하나 있으니 다름 아닌 자기 입이다. 보잘것없는 음식물이라도 속여서 잠시나마 지나치면 이것이 좋은 방법이다. 무릇 재물을 저장해두는 것은 남에게 베풀어주는 것만 못하다. 도둑에게 털리는 것을 걱정하지 않고 불에 타는 것을 걱정하지 않고 소나 말로 운반하는 수고도 없이 사후에까지 갈 수 있고 아름다운 명예가 천년토록 전해진다. 천하에 이렇게 큰 이익이 있겠는가? 단단히 잡으려 할수록 더욱더 미끄럽게 빠져나가니 재물이란 메기와 같다. 물론 위에 말씀하신 내용들은 뭐 요즘 세상에 맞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새겨들을 것은 새겨듣고 흘릴 것은 흘려서 취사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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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른 유익한 내용도 있으므로 지인들에게도 추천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